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긴급 속보입니다. 이재명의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은 지금 신진우 부장판사에 배정되어 있습니다. 신진우 부장판사는 그 앞에 이하영에 대해서도 징역 9년 6개월을 선고한 아주 강직한 판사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재명이 이 사건을 빨리 서울로 옮겨달라. 자, 서울중앙지법 본인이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대장동, 백현동, 성남FC 사건과 병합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건을 심리하는 데가 바로 대법원입니다. 대법원에 지금 이 사건 병합 여부를 심리하는 재판부가 결정이 됐습니다. 대법원 일부가 배정됐는데 여기 지금 김선수, 노태악, 오경미, 서경환 이 대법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경환은 대법관 주심입니다. 김선수는 민변 회장 출신입니다. 노태악은 지금 선관위원장입니다. 노태악은 선관위 위원장이면서 그동안 많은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자, 선관위에 대해서 부정선거 의혹이 있다. 그리고 선관위의 자녀 부정채용 뭐 이런 거 있을 때도 그걸 최소화하고 없는 것처럼 만들려다가 많은 비판을 받아왔다는 겁니다. 자, 오경미는 국제인권법 연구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경환은 김명수에 의해서 대법관으로 추천된 인물입니다. 그러고 보면 여기 네 사람 모두가 다 친좌 또는 친진보 성향으로 보입니다. 자, 김선수는 민변 회장 출신이라는 점에서 더욱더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사건이 만약에 서울로 병합이 되면 이 앞으로 이 사건은 5년, 10년 동안 어떻게 재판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재판 지연 사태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쌍방울의 대북 송금 사건은 이미 수원지검에서 기소돼서 관할 법원인 수원지법에서 재판이 진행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이미 서울중앙지법에서 3개의 재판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관할 법원을 서울로 옮겨달라 이렇게 신청을 한 겁니다. 자, 이하영은 수원지법의 신진우 부장판사에서 이미 1심 판결을 받았습니다. 쌍방울 김성태 역시 같은 재판부의 재판을 받고 있고 1심 선고가 7월 12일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재명이 재판을 지연시키려고 의도적으로 서울로 옮겨달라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재판 관련해서 신진우 판사를 피한 것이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김선수, 노태악, 오경미, 서경환 이 재판관 4명 모두가 다 친좌 또는 친진보 성향으로 보이는 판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매우 우려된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앞으로 이 병합이 될 경우에 4년, 5년 뒤에나 될 것 같다 하는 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